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지금 너무 심심해서 올립니다. 지지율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강추드리는 액괴 소개해볼게요. 다 뚜껑이 있습니다. 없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 첫 번째는 기포층이니까 뭐 알아서 놔둘게요. 얘는 보라 구두 액괴예요. 그냥 판을 없애볼까? 아, 떨어져. 떨어져. 이게 찐득찐득거리면서 붙어요, 제 손에. 네, 너무 심심해서 계속 영상 올리게 돼요. 저 이거 찍은 다음에 올린 다음에 댄슬라임 2편 올릴게요. 쩍쩍. 얘는 2층이에요. 아이폰 있거든요. 냄새 되게 좋아요. 네, 엄청 뭔가 포도 마이쮸 냄새. 얘는 포도 마이쮸 점토입니다. 지금 정한 게 아니에요. 얘는 액잠입니다. 점토 아니에요. 2층은 완벽히 점토야. 나 느낌 진짜 점토인데 바풍이 돼요, 되게. 안 되네. 점토입니다. <laughs> 빠른 포기. 네, 이거 한 통 더 있긴 한데 그냥 만질게요. 잘 안 보이죠, 얘가. 이렇게 돼 있어요. 징그럽죠? 2층 가볼게요. 스크를 잘 못 잡네. 잠시만요. 응? 최대한 올렸습니다. 잠시만요. 2층이 잘 안 걸려줘서 그냥 쏟아부어. 제발 나와라. 얘는 하나가 더 있어요. 통이 엄청 거대거대한 뜻이죠. 이만큼 붙어있는데 그냥 안 뗄게요. 안 보였어. 좀 많이 붙어있는데 안 뗄게요. 이만해도 거대하니까. 얘는 너무 딱딱해요. 바풍 소리 너무 좋아. 이 바풍하면 머리카락이 날려요. 잘 날아. 응. 응. 포동포동. 좀 더 꺼내볼까? 1층은. 손이 잘 안 떼져요, 애들이. 이거 만지면 시간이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. 진짜 모르겠어요.
지금 8시 6분.
30분 내로 얘기해.
그러면요, 오늘 저 생일입니다. 케이크를 안 샀어요. 롤케이크 샀어요. 케이크 다 먹을 사람이 없어가지고 퐁퐁 소리 ASMR 해드렸어요. ASMR 올릴까? <laughs> Hey Mike, hey Mike, hey Mike. 크게 바닥으로 내려가 볼게요. 아빠 안 보인다. 아빠 보인다. 아빠? 아빠. 아빠예요. 아빠. 아빠. 오, 엄청 좋아요.
야, 너 뭐하니?
아빠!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 중이야. 엄마, 아빠. 뭐 하는 거야? 아, 할머니가 바닥에서 만져도 된다 했어. 아마도? 그랬을걸? <laughs> 그랬을 거야. 야. 근데 아빠는 나한테 생일 축하한다는 말을 안 했어. 아빠가 오늘. 자! 아빠빠.